안녕하세요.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한조 김동호입니다. 오늘은 몸짱 공식 시간인데 이전에 제가 다양한 삼두근 운동에 대한 활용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던 적이 있어요. 근데 오늘은 단일편으로 삼두근의 장두를 장두의 자극을 극대화시켜줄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우리가 arm pull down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케이블 머신에서 진행을 하고 광배근 운동으로서의 접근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근데 오늘 알려드릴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은 특징이 팔꿈치가 펴진 상태에서 들어간다는 거예요. 삼두의 기능은요, 일반적으로 외측두, 내측두, 장두가 있는데 팔꿈치의 펴짐 동작에서 힘이 들어갑니다. 근데 여기서 장두는 한 가지 더, 위팔뼈가 뒤로 뻗어지는 동작, 익스텐션 되는 동작에서 장두가 절정 수축이 일어난다는 건데요. 바로 이 점을 이용해서 케이블을 이용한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장두는 two joint muscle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수축, 팔꿈치의 편 동작, 이 차 수축, 위팔뼈의 뒤로 젖힌 동작 이렇게 되는데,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주관절 움직임이 주로 어, 많이 쓰이는 동작군들, press down과 rope push down, 그 외에 lying triceps extension 동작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이런 식으로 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장두를 끝까지 상부까지 집중해서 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케이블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에서 어, 중요시해야 되는 동작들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하는 케이블 arm pull down 동작과 다르게 견갑골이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. 우리가 풀 다운 동작을 할 때, arm pull down 동작을 할 때 견갑골을 살짝 뒤로 후인을 시키면서 광배근을 절정시켜주는 동작이, 절정 수축을 시켜주는 동작이 있지만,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에서는 견갑골이 어느 정도 중립이 된 상태, 뒤로 젖혀지지도 않고 너무 앞으로 쏠리지도 않은 상태로 고정을 시켜 주셔야 된다는 점이다. 점입니다. 아, 발음이 꼬이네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팔꿈치가 다 펴진 상태에서 큰 호를 그리면서 몸통까지만 내려가세요. 그 이상 뒤로 뻗어지게 될 경우에는 광배근이나 또는 어깨가 앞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 후면 삼각근에 대한 개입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몸통과 똑같은 지점까지 내려가 주는 걸 반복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마지막으로 어깨가 돌아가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이것만 준비만 된다면 우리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은요, 어, 삼두근 쪽으로 집중적으로 힘이 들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. 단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애초에 견갑골에 대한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arm pull down 동작이 다 상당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견갑골에 대한 안정화가 잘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이 삼두근 깊숙이 상부까지 힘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것을 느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, 그래도 중량은 처음에는 낮은 무게부터 한번 시작을 하면서 동작을 안정화시키는 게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케이블 arm pull down과 어, 방금 알려드린 스트레이트 arm pull down의 차이점은 결국은 견갑골의 고정과 팔꿈치를 펴주는 동작 하나만으로서 우리가 삼두근 장두에 긴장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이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은 삼두근 장두의 절정 수축에 포커스를 둔 운동이고요. 비교적 외측두와 내측두는 애초에 정적인 수축 상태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장두에 조금 더 포커스를 크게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팔이 얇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을 통해서 조금 더 약간 치토스? 맛동산 같은 팔뚝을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요? 이상 한조바디의 오늘 몸짱 공식 케이블 스트레이트 암 풀 다운 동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